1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논술형 1번은 유리함수가 주어지고 이 유리함수의 역함수를 구하고 그래프도 그려주세요. 점근선 특징이니까 반드시 구해주셔야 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요걸 이제 공식으로 익히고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y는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 라고 했을 때 막 x자로 막 바뀌는 거 이런 거 기억하고 있는 <laughs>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이제 뭐 한다고 해서 뭐 나쁜 건 아니나 외울 것도 많은데 <laughs> 이제 유리함수의 역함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자리 바꾸고 부호 바꿔가지고 역함수예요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뭐 정답 확인용으로 여유 있으면 외우는 거 인정. 하지만 상위 학년으로 갔을 때 유리함수의 역함수를 외워서 쓸 일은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확인용 정도로 여유 있는 친구들은 외우되 추천하지 않고요. 실제로 무리함수도 유리함수도 역함수 구하는 과정의 식계산, 식정리가 더 중요합니다. 그게 상위 학년에 쓰일 거고요. 그래서 해보겠습니다. 우리 fx는 x-1분의 마이너스 2x 더하기 4다 라고 했을 때 y로 봐야 또 마음이 편하죠. X는 y는 뭐 정리 언제 할지는 본인 마음이나 우리 나중에 정리한다 라고 볼게요. 그냥 xy를 바꾸는 순간 뭐가 됩니까? 역함수가 돼버리죠. 근데 y는으로 정리를 하려면 이대로는 안 되죠. 그래서 좌변으로 이항시켜 분배했습니다. 항상 수학에서는 방향성이 중요해요. 우리가 원하는 목표는 뭡니까? y는 으로 정리하는 거예요. 그러면 y가 모여랑 y가 모여야 되겠죠. 그리고 y로 묶어줘야겠죠. 그리고 나눠줘야겠죠. 될까요? 그래서 결론만 보면 아, 자리 바꾸고 부호 바뀌었네. 하지만 과정을 더 중요시 여기니까 서술형으로 나오는 거예요. 다 쌤들이 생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점근선을 반드시 구하세요 라고 했고 몫과 나머지, 즉 분모 분자 차수가 같으니까 몫나머지로 정리해야겠죠. 몫은 1, 그리고 분모가 0일 때의 값을 대입하면 나머지는 2. 그럼 우리가 점근선은 x는 마이너스 2, y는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실제로 원래 있던 점근선이 x는 1, y는 마이너스 2였을 텐데 역함수 y는 x에 대해 대칭을 시키다 보니까 x, y가 바뀐 거겠죠.
그리는 것도 하실 수 있겠죠? 네. 우리가 그릴 때는요, 점근선을 기준으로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그리듯이 그릴 거냐, 또는 2사분면, 4사분면처럼 그릴 거냐, 이건 뭐에 의해 결정이 되시냐면 여기 분모와 분자의 부호입니다. 플러스일 때는 점근선 기준으로 마치 점근선을 X축, Y축으로 보시고 1사분면, 3사분면에 그리듯이 그리면 돼요. 됐죠? 지금은 여기 Y축을 지나는 게 명확한데 혹시나 그릴 때 점근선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서 어떻게 지나야 되지? 원점을 지나야 되나? 여기를 지나야 되나? 이걸 지나야 되나? 망설여지게 되는 그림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y는 x좌표가 0일 때잖아요. 0 넣어서 구하면 됩니다. 어쨌든 이 문제는 이걸로 끝인 거고요. 그 다음 두 역함수 사이의 교점, 그리고 그 교점을 구하고 난 다음에 거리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것도 이제 개념을 추가로 얘기해야겠죠. 개념은 우리가 두 역함수 관계의 함수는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다 보니, 대칭이란 말이 뭐예요? 접는 선이죠. 우리 데칼코마니 해보셨죠? 스케치북에서 물감 뭐 푹 짰어요. 그리고 얘를 접는 선으로 접었다. 그러면 그대로 반대편 찍히잖아요. 대칭, 접는 선이라는 거예요. y는 x가. 그럼 당연히 교점은 그 접는 선 위에 있다. 그러니까 굳이 역함수 구하지 말고 y는 x하고의 교점을 구하라 라는 얘기인 거고요. 또 하나 더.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알아야 교점을 구할 거 아닙니까? 거리를 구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A라고 하는 점이 x1, y1, B라고 하는 점이 x2, y2 라고 하였을 때 두 점 사이의 거리, 즉 선분 AB의 길이는 루트 x값끼리 빼서 제곱, y값끼리 빼서 제곱 해주면 되는 거였죠. 그래서 우리 내려와서 실제로 교점 한번 구해본다면요. 우리 주어져 있는 거 y는 x-1분의 마이너스 2x 더하기 4하고 y는 x하고 연립할 거예요. 그러면 똑같은 y다 라고 보고 등식으로 만들죠. 그리고 이항시켜요. 분수는 싫어요. 좌변으로 이항해서 방정식을 풀어주세요. 될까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난관, X자권법을 쓸 수 있었다면 우리 잘 구했겠는데 X자권법이 안 되는 게 나왔어요. 실제로 고등부는 근의 공식까지 써서 근을 구하는 문제는 거의 없고 관계나 성질을 쓰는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하나 더 개념 얘기하겠습니다. 1학기 때죠. 근과 계수와의 관계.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해요. 곱셈 공식 변형. 근과 계수의 관계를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사랑하는 이유는 곱셈 공식 변형 때문인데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최고차항이 0이 아닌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우리가 알파와 베타라고 한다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이렇게 외웠는데 합과 곱을 안다는 사실, 알파 더하기 베타, 알파 베타 이렇게 외우시면 안 되고 읽으셔야 돼요. 영어 해석하듯이 러브를 러브라고만 하면 안 되고 사랑 이렇게 해석하잖아요. 자, 합과 곱이 주어졌다라고 했을 때 곱셈 공식 변형이 유의미하다. 즉 우리가 수학에서는요, 차는 보통 제곱을 먼저 구해요. 두 수의 차는 제곱을 먼저 구한다. 어떻게? 합과 곱을 이용해서. 이렇게 제곱의 값이 얼마인지 안다면, 즉 예를 들어 a-b의 제곱이 6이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우리는 루트를 양변에 취해서 아, 뿔마 루트 6이겠구나 차는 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기억합니다. 이 얘기를 갑자기 한 이유는요. 근을 지금 이 문제처럼 인수분해 안 되게끔 주는 문제가 꽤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근은 모르지만, 근을 뭐 구하려면 구할 수 있지만 바로 근의 공식 쓰지 마시고 내가 원하는 모양이 뭔지를 먼저 보셔야 돼요. 항상 수학은 목표가 중요하거든요. 그게 방향을 알려주니까요. 그래서 이 방정식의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해봅시다. 우리가 원하는 건요. 알파 콤마 F 알파, 베타 콤마 F 베타 라고 하는 두 교점 사이의 거리예요. 근데 교점이라고 하는 게 뭐였어요? 유리함수를 이용하면 이 함수값이 복잡하게 생겼겠지만 y는 x 위에 있는 점이기도 하죠. 즉 xy 좌표가 동일한 점이란 말이죠. 그래서 알파 알파, 베타 베타 이렇게 예쁩니다. 그러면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은 어떻게 생겼겠어요? 알파 베타를 빼서 제곱하는 것이 두 개 있을 거고, 그러면 우리는 그냥 차만 알면 두 배 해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차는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 아까 합과 곱으로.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본다면 근의 합은 마이너스 1, 근의 곱은 마이너스 4 이렇게 알 수가 있죠. 이거기 때문에 라고 땡땡땡 해놓을게요. 얘가 목표였고요. 이거기 때문에 서술형이어도 이렇게 때문에 해놓으시면 쌤이 알아보십니다. 때문에 그대로 대입을 시켜본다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다. 합과 곱으로 구할 수 있다. 그럼 1 더하기 16이 된다. 즉 17이다. 그래서 우리 주어져 있는 식에 그대로 대입하면 루트 얼마예요? 2 곱하기 17이다. 그래서 루트 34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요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 유형입니다. 그 다음 오른쪽으로 22번. 뭐 교과서 익힘책 그 숫자만 바꾼 거죠. 자, 문제부터 이해할게요. 어느 건축 설계사가 다음과 같이 계단을 설계하려고 한다. 폭은 6m, 높이는 2m인 그런 계단을 설계하려고 하는데 한 단의 높이는 25cm고 각 단의 높이는 똑같아야 된다. 그럼 이걸 보는 순간 아, 단이 몇 개인가? 2m는 200cm니까 25로 나누게 되면 아, 8개의 단이 존재하는 거구나. 즉 주어져 있는 거 한, 둘, 셋, 넷, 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개로 쪼개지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나의 조건을 읽어보면 한 단의 폭은 50의 배수여야 된다. 그리고 폭은 동일할 필요는 없어요. 이라고 했어요. 자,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단위를 좀 낮춰요. 문제를 이해하고 싶을 때는 단위를 낮추세요. 1m라고 쳐요. 즉 100cm예요. 그러면 그냥 한 단으로 쭉 100cm여도 되고 아니면 50, 50 이어도 된다는 얘기인 거죠. 단위를 조금만 더 늘려볼까요? 얘를 2m, 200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얘도 50의 배수라는 얘기는 그냥 쭉 200cm여도 되고 100, 100이어도 되고 또는 50, 100, 50 이어도 된다는 얘기인 거죠. 또는 100, 뭐 100 <laughs> 이렇게 100, 100 했네. 100, 50, 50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죠. 될까요? 중요하지 않다. 50의 배수의 합이라면 상관이 없다. 그럼 우리가 잘게 쪼갰을 때 6m라고 하는 건 어떻게 몇 개로 쪼개지는가 라는 걸 봤더니 6m는 600이니까 50으로 나누면 결국에는 12개로 쪼개질 수 있겠구나. 그럼 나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그림을 잘 보시면 50 한번 올라가고 100 또 올라가고 200 또 올라가고 50, 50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죠. 가로로만 집중해 보시면. 그럼 우리 여기서 아이디어, 나에서의 아이디어 뭐냐면 언제 올라갈 거냐 기준을 잡자. 올라가는 게 8계단이니까 7번만 올라가면 이거 이해 안 되시나요? 자, 단위 낮추세요.
만약에 세 단이라고 쳐봅시다. 세 단이면 쌤이 기준을 두 개라고 얘기할 거예요. 두 번만 올라가면 이렇게 표현할 거예요. 왜요? 처음에 올라간 상태에서 시작하잖아요. 그리고 한 번, 두 번 하면 세 단이죠. 즉 주어져 있는 양끝점을 기준으로 봤을 때 사이에 있는 개수만큼만 올라가면 되는 거죠. 8개니까 8개의 단위여야 되니까 7번 올라간다. 올라가게 되는 기준점 7개를 잡자. 근데 실제로 이 아래쪽에 기준점이 몇 개예요? 6m니까 지금 12개가 12개로 쪼개진 거고요. 12개로 <laughs> 쪼개진 거예요. 이 말 구분하셔야 돼요. 자, 200m예요. 그러면 쌤이 아니 200cm예요. 그러면 50cm로 쪼갠다. 그러면은 4개로 쪼개진다고 얘기하겠죠. 근데 기준점 몇 개냐고 물으면 사이에 있는 거 몇 개? 3개죠. 12개로 쪼개졌죠. 그러니까 11개가 기준이죠. 맞나요? 그럼 11개의 기준 중에서 뽑을 거야. 어떤 걸? 점핑하게 되는 거 7개를. 왜? 8개의 단위니까. 점핑 7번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점핑할 거 7개를 선택할 거다. 그러면 우리가 7번만 점핑하면 처음에는 25m 올라와 있습니다. 7번만 점핑하면 즉 뭐 가다가 점핑, 아니 너무 작게 해볼까요? 많이 하기 위해서. 가다가 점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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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핑 하고 쭉 몇 번 했어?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고, 또는 쭉 가다가 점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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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핑 몇 번 했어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죠. 중요한 거는 점핑 7번 하면 된다. 총 11개의 기준 중에 점핑할 7개만 선택해 준다면 우리가 이미 50으로 나눠서 50의 배수가 될 수 있게끔 해놨으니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한 거죠. 답은 간단하게 11C7 끝. <laughs> 네, 해서 모든 문제는 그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관련된 개념 번거로워도 오래 걸려도 가지치기 하셔야 돼요. 왜 가지치기 하라고 하겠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유리함수 아니라 무리함수 나와도 풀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가 아니라 만약에 뭘 구하라고 할까? 또 다른 점, 뭐 교점하고 뭐 또 다른 점하고의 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든가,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요? 바둑돌이 5개가 아니라 7개로 주어져 있다든가. 네, 그렇게 what if나 변형해보고 고민해보고 질문해보는 건 중요합니다. 물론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쉽지 않겠지만 최대한 범위를 조금이라도 확장해서 예상을 해보시고 질문 주시면 좋겠어요. 화이팅!